안녕하세요. Muni입니다. 오늘은 얼굴 그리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원 그리는 방법을 숙지하셨다면 우리가 두 개의 원을 가지고 어, 얼굴을 어떻게 그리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의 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필을 가볍게 쥐시고요. 자, 어느 정도 원이 형성이 됐고요. 수평선, 수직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수평선, 수직선. 자, 지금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일치를 해야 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육 점 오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가 살짝 넘는데요. 자, 이 정도에서 원의 형태를 어느 정도 마무리 해 주시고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상태에서 두 등분을 다시 아래로 이렇게 해서 총 일곱 칸을 만들었습니다. 이 가운데에서 다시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좌측이 조금 넓으니까 지금 이렇게 수정해 주시고요. 이 접사면을 이용해서 선을 그어 볼게요. 자, 이렇게 서주세요. 됐죠? 자, 이 접사면을 이용해서 선을 그으면 이 아래서부터 만나는 지점에서 다시 수직선을 올려주시고요. 접사면에서 막 부딪히는 이 지점에서 수직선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것을 잘 정리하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계란형의 얼굴이 나옵니다. 연결하시고요. 이쪽 약간 볼 부분 살을 만들어 주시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음, 여기에서 코와 눈과 입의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체 길이에서 이분의 일, 즉 이 정도가 되는데요. 여기가 눈이 위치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의 이 끝부분, 큰 원의 끝부분이 코가 위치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입술은 이 부분에 위치를 합니다. 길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눈과 코와 입술의 길이는 이렇게 선을 쭉 내렸을 때 이 부분이 눈이 위치하는, 어, 곳이고요. 그렇죠? 이렇게 눈과 눈 사이는 눈 하나가 들어갈 길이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코가 위치할 부분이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은 입술이 위치하는 부분이 됩니다. 이 정도까지 그릴 때 전체적인 좌우의 대칭이 맞는지 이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꼭 알아두시고요. 자, 좀 정리를 해볼까요? 이 부분은 이마 부분, 또 이 반 부분은 눈썹이 해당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를 그리기 전에 눈동자 한번 그려볼게요. 눈동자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눈, 코, 입은 각기 사람마다 다 사이즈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기본 틀은 단지 기본적인 얼굴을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이고, 여기에서 눈, 코, 입의 사이즈 혹은 어, 턱의 크기라든지 얼굴 길이의 내용들은 조금씩 여러분이 바꿔가면서 그림을 그려주시면 보다 개성적인 얼굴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눈동자에서부터 코끝까지 연결되는 이 삼각형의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또 눈 끝에서 어느 정도까지 이 삼각형의 모양이 이루어지는 것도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눈동자, 눈 한번 그려볼게요. 눈은 본인이 원하는 그 모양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살짝 저는 아주 기본적으로 내 모양을 이렇게 잡아줬어요. 음, 안구라고 하죠. 그래서 이 주변은 이렇게 안구의 형태가 형성이 되는 거고요. 그걸로 인해서 그림자도 좀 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구 한번 이렇게 근육도 눈 주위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으므로 눈꺼풀을 생각하면서 눈두덩이를 생각하면서 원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 한번 볼까요? 이거를 아까 일로 봤을 때 한 칸 정했죠? 이 모양대로 또 옆을 연결을 해볼게요. 그래서 코는 이 콧망울을 먼저 살짝 그려주세요. 그려주시고 콧구멍 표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콧볼을 가볍게 연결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됐죠?
입술은 하나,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둘, 셋, 넷 해서 이 부분에서 V로 또 연결해 주시면서 살짝 이렇게 입술 산의 모양을 그려주시고요. 이 윗입술의 가운데 부분의 반동으로 인해서 아랫부분도 이렇게 입술 모양을 그려주십니다. 두 원을 받치면서 다시 입술 끝으로 연결시키면 그냥 기본적으로 음, 어느 정도 입술의 형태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눈썹을 한번 그려볼 텐데요. 눈의 크기보다 약간 바깥쪽으로 연결해서 눈썹이 시작하고 끝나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끝쪽이 약간 올라간 스타일로 눈썹을 가볍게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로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귀의 위치는 눈과 코 사이에서 시작되고 끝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관자놀이 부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살짝 연결이 되면서 턱의 위치를 결정을 해줄 거예요. 이것도 음, 본인이 기본적으로 이 코보다 같은 선인지 좀 낮은 선인지 이런 걸 결정하면서 이제 약간씩의 변화는 가능하니까 이렇게 해서 턱선도 마무리를 해줄 겁니다. 자, 그래서 관자놀이에서 일 차적으로 턱선이 어떻게 또 연결되는지, 중요한 것은 좌우 대칭인지 음, 그런 것들을 좀 파악하시면서 얼굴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 귀가 시작되고 끝나는 지점은 이 지점이다. 그래서 이렇게 감싸주시면 가볍게 귀의 모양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칭이 됐는지 한번 다시 확인을 했고요. 자, 코에서부터 입술 산 쪽으로 이렇게 인중을 그려주시고요. 됐죠? 깊이 있게 눈에 이 위쪽 그림자 살짝 넣어주세요. 선으로는 약간 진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눈동자도 이 위쪽을 약간 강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위치적인 것만 파악하면 되니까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자, 눈썹도 한쪽 방향을 향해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음, 콧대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지점에서부터 한쪽 방향을 이렇게 콧대를 살려주면서 이 높이를 그림자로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해 줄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구기 때문에 전체적인 구의 특성상 이렇게 흘러내려오면서 또 이쪽 근육과 또 골격과 연결지어서 이 흐름 파악해 주시고요. 또 이쪽도 마찬가지로 약간 어둡게 그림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술 아래 이 부분 약간 들어갔다가 턱으로 다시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의 공간을 충분히 살려주시면서 여기도 그림자를 좀 넣어주시면 자연스럽게 얼굴이 완성이 됩니다. 이 안쪽 살짝 강조해 주시고요. 귀 뒤에서부터 쇄골을 향해서 흉쇄유돌근이 이 방향을 따라서 이렇게 흘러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방향도 여러분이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진한 연필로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그 얼굴의 정면 그리는 방법을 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정면에서 얼굴을 들었을 때, 또 얼굴을 숙였을 때 이런 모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